전 세계 성형 시장의 규모가 약 25조 원, 국내 성형 시장의 규모는 5조 원인데, 그래서 오늘은 이런 성형 시장에 좀 모티브로 해서 착안된 의료기기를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분의 여성분을 모셨는데 누구부터 소개할까요? 여기 아까 말씀하셨으니까 소개를 먼저 하시죠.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나제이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미스코리아 임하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한나제이 주식회사 신현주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런 리액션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제가 할게요.
<laughs> 네. 오늘 이 의료기기에 하는 리뷰, 언박싱 그 콘텐츠가 칼을 대지 않고 가슴을 키울 수 있다고 하는
음,
네.
혁신적인 의료기기라고 들었습니다.
네.
어떤 브랜드, 어떤 의료기기죠?
저희 한나제이의 이브라는 가슴 확대 의료기기로서 수술 없는 자연가슴이라는 슬로건으로 2011년부터 지금 이브님들한테 가슴 건강과 아름다움을 소개하고 있는 의료기입니다.
네.
가슴 모양의 돔과 진공 상태에서 음압의 원리를 이용해서 하루에 8시간씩 12주 동안에 착용하는 의료기기고요.
네.
A컵이 B컵, B컵이 C컵 되는 한 컵 커지는 의료기기입니다.
저거 잠깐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메이크업을 잠깐 좀 치울게요.
네.
이렇게 만져보시면 가슴 모양의 돔이고요.
네.
제가, 네, 한번
한번
네.
만져보세요.
<laughs> 이 안에서 네, 이 부분은 보통 아이들 젖병 그 재료를 쓰고 있어요.
이건 딱딱하네요. 네. <laughs> 네.
우레탄. 그리고 이 부분을 만져보시면 말랑말랑한 의료용 실리콘이에요. 그래서 소중한 내 피부에 딱딱한 우레탄 컵이 닿게 되면 불편하겠죠. 그래서 완충제의 역할도 하고 또 가슴에 이렇게
압착돼. 흡착.
네.
이렇게 진공 상태를 만들고 붙어 있어야만이 이 안에서 자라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서 내 가슴이 변화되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이 안에서 한 컵이 변화되는 의료기기입니다.
한 컵.
한 컵, 단계별로 A컵은
한 컵.
한 컵.
B컵, B컵은 C컵.
한 컵의 기준이 뭔지 아세요?
한 컵의 기준은 90cc라고 표기를 하는데요.
네.
90cc라고 하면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90cc라고 하면은 지금 대표님께서 들고 계신 이게 바로 한 컵입니다.
저 한 손바닥 올려줘.
네, 조심히 잘.
와, 촉감이 이게 한 컵?
<laughs> 소중한 거 조심 좀.
그럼 이게 A컵인 거예요?
네. 네, 보통 A컵입니다.
이렇게 된 게 이게 A컵?
네. 네. 그래서 보통 여자분들이 나는 한 컵만 커졌으면 좋겠어 이렇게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laughs> 네.
바로 보통 본인들의 손을 봤을 때 이 우리 홍보대사의 이 두께
음,
이 두께 한 컵입니다.
아, 이 두께가?
예, 저도 이만큼이 한 컵이에요.
이렇게.
예.
다들 이렇게 다 재고, 여기는 어디 기준인가요, 여기는?
저도 다 재고 있을 것 같은데요.
내 가슴에, 내 사람마다 신체의 조건이 다르잖아요.
네, 가슴에. 네.
마른 친구의 이 부분과 또 저의 이 부분은 다르잖아요.
네. 네, 아, 마르셨네.
그래서 개인마다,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개인마다 자기 이 정도가 한 컵으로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간략하게 보여주셨는데 이렇게 오진 않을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구성품이 어떻게 되는지 좀.
저희가 기본적으로 브래지어 대신에 착용하는 이 돔과 이 돔 안에서 환경을 만들어주는 스포트 박스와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가슴 전문 화장품인데요.
네. 네.
우리가 아름답게 가슴이 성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피부가 보호를 받으면서 성장을 해야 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슴을 보호하는 로션, 또 가슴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클렌저, 그리고 이 가장 중요한 거, 의료기기를 사용할 때 필수품으로 할 수 있는 이게 프랩이에요.
네.
이 프랩이 하는 역할은 가슴에 브래지어 대신 부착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아이가 좀 더 잘 붙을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너무 큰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지금
이거 한국 여성 사이즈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혹시 네.
이 안에 아까 말씀드린 바 진공 상태에서 음압이 들어가면 이 아이가 작동을 하면 우리가 보통 수은계 음압으로 15에서 30mm <laughs> HG라는 음압이 우리가 식약처에서 허가받은 음압이거든요.
이거 누르면은 네, 작동을 하면은 네. 오, 많이 해본 솜씨가 나오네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지금 소리가 들리죠?
네.
그러면 여기서 1단계부터 3단계까지 개인이 설정할 수 있는 단계를 저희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내 컨디션에 따라서 이 단계는 올릴 수가 있고 내릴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이 아이가 진공 상태가 만들어지고 나면 멈춰요. 그래서 우리가 에어컨을 24도로 설정을 해놓으면 이 24도가 되면 어때요?
네. 네.
에어컨 작동이 멈추죠?
딱 그쵸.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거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고.
그렇죠. 내가 움직이거나 이 음압이 해제가 되면 다시 약속한 그 음압만큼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8시간 동안 사방에서 음압이 들어가주면 이 피부가 이렇게 공간이 생기죠.
네.
그러면 이 공간을 내 가슴 조직이, 내 지방세포가 스스로 자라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미 정형외과 같은 데에서 키 클 때 일리자라프, 그런 원리예요.
네. 네네. 근데 여러분들 이게 되게 과학적인 원리가 숨어져 있는 게 이 전문용어로 tissue expansion이라고 하죠. 약 30여 년 전부터 많이 임상에 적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정형외과에서.
그만큼 좀 근거 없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사전에 공부를 좀 해왔는데 국내 유명한 대학병원에서 임상 시험도 마쳤다고 알고 있어요.
네. 평균적으로 90cm가 성장한 데이터가 있는 의료기기입니다.
그렇죠. 아까 의료기기라고 말씀하셨는데 당연히 KFDA도 받았고 GMP 시설에서 생산이 되는 제품, 네, 검증된 제품을 저희가 항상 언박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왜 웃고 계시죠? <laughs> 그래서 특히나 이 임상에서 이 효과적인 그 두각적인 걸 나타났는데 탄력성에서도 굉장히 인정을 받았다고도 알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기본적으로 확대가 되다 보면은 탄력도 함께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거를 저희가 탄력 임상도 했고, 실제로 30대는 20대, 40대는 30대, 50대는 40대, 10살 정도 탄력도가 높아지는 이런 임상 데이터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이 본인의 노력으로 스스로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성취감도 굉장히 많이 느끼는 의료기기예요.
네. 그럼 보통 자면서 해야 되겠네요?
그거는 이제 일상생활에 지장이 주지 않도록
이걸 껴놓고 다닐 수 없잖아요. 다 다녀본 적 있어요? 이거 해놓고?
근데 이거는 이제 집에서 사용할 때는 보통 잘 때가 최고 편하긴 하고요.
네.
근데 이거
불편하지 않아요? 이렇게 잘 때 이게.
더 건강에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옆으로 자면은 척추에 안 좋듯이 이제 똑바로 자니까 더 도움이 되고, 이거 말고도 이게 같이 입는
아, 네. 그렇군요.
서포트 브라.
아, 서포트 브라.
서포트 브라가 있어요.
아, 이렇게 딱 잡아주는.
여자분들은 아시는 게 브래지어가 끈이 없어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끈 없는 브래지어를 하다 보면 네가 혹시 흘러내릴까, 또 이 친구는 가슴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 떨어지지 않을까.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서포트 브라로 이렇게 보호해주는 하나의 또 속옷을 입는 기능을 줄 수 있는 속옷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약간 좀 과학적인 evidence를 좀 말씀드리자면은 이 압이 어느 정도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15에서 30mm Hg라고 하는데요.
네네.
우리가 미세혈관의 말단 부분에 있는 부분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도 제가 느끼지는 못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비행기를 탔을 때 높이 뜰 때 그 압보다도 더 약한 그 정도 압인데, 이렇게 설명하면 너무 힘들고, 우리가 풍선을 보통 불 때 이렇게 한번 부는 정도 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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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해되셨, 대신청하시는.
네. 원래 제가 질문을 하고 답을 들으면 제가 그 답변을 하려고 그랬는데 다 해주셔가지고 <laughs> 제가 뭐라 할, 여기서 다 하셨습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만큼 느낌이 없다.
네네. 그러니까 미세하게 사방에서 당겨주는 힘이고, 왜냐면 8시간을 해야 되는데 아프다거나 불편하다거나 이러면은 8시간 할 수 없죠.
네. 네.
예. 그래서 브래지어 정도 보다는 무게는 무거워요.
확실히 무게는 한 1kg는 안, 그죠.
네, 무게는 무거워요. 합했을 때.
다 해가지고, 네, 조금 무게, 근데 이게 흡착이 되면은 또 네.
네, 두 개를 합했을 때. 예. 예. 저기 기자님 한번 해보시고 가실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도 이게 대표님이랑 항상 미팅하면서 이 가슴을 이렇게 만지게 돼요.
예, 예, 예.
오늘 가슴이니까 네. 그래서 되게 좀, 네. <laughs> 좀 힘듭니다. 제가 안 그런 척 하고 있는데 되게 좀 민망할 때가 좀 있어요.
어떤 부분에서요? <laughs>
가슴이니까 전 남자고 괜히 말 실수할까봐. 여기 또 이렇게 미스코리아 분이랑 같이 하는데 왜 나오신지 모르겠어요. 말도 안 하시고.
네? 아니, 이제 워낙 전문적인 얘기를 대표님께서 해주셔야 되니까 저는 약간 체험이나 어떤, 체험기.
<laughs> 네. 네. 그럼 체험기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네. <laughs>
체험기는 일단 제가 이거 받고는 이제 처음 보기엔 너무 이제 뭔가 거대하고 하니까 부담스럽게 생겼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쓰고 나면은 매일매일 쓰면 이제 변화가 조금씩 보이고 그 만지면 이게 확실히 다르죠.
느낌이 와요.
이게 쿠션감이 <laughs> 좋아졌다 해야 되나요?
확실히.
<laughs> 오.
네. 쿠션감. 네. 전문 용어 쿠션감.
네, 하여튼 네.
네.
그러니까 안 쓸 수가 없게 되는 여자들한테 필요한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그래서 출산하신 여성분이나 다이어트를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미용적이나 건강 쪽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은 말이죠.
중요하죠.
네.
중요한 키포인트. 이걸 말씀해 주셔야죠. 홍보대사인데.
네.
<laughs> 그죠?
다이어트가 미스코리아 <laughs> 꼭 필요하죠.
늦었어요. 제가 다 얘기했어요. <laughs> 미스코리아 분들도 실제로 많이 써요.
미스코리아 제가 이제 공개를 하진 않지만 비공개적으로 좀 많이 꽤 쓰고 있습니다. 이거.
대표님한테 DB가 있겠죠, 뭐. 네.
네, 그런데 이제 합숙을 하는 동안에는 외부 기기나 이런 디바이스를 가지고 갈 수 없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는 못 쓰지만, 예, 수술하지 않은 우리 미코님들은 또 누구보다도 아름다운 관리, 건강 관리 또 1등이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시는 분은 있으나 거기까지만.
<laughs> 그렇군요. <clears throat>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상하게 이 기기에 대한 제품명을 언급을 많이 안 하고 가슴이나 유방을 많이 얘기한 것 같은데 이 의료기기 제품명은 이브라입니다.
이브라.
그래서 이 이브라 의료기기를 지금 직접 이제 론칭을 하셨는데 앞으로 이제 이 사용을 조금 하시거나 앞으로 좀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아니면 좀 희망의 메시지, 좀 작은 가슴을 가진 분들에게 좀 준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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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여자인 이부들이 가슴 이야기를 이부, 그래서 제가 이브라가 이브의 breast라는 이름으로 제가 이브라라고 네이밍을 했고요.
이부 여자. 아, 네. 네.
이부들이 가슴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부끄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 엄마로서 최선을 다했고 또 여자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거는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자들이 제일 먼저 내가 아름다운 가슴이라고 그래서 큰 가슴만이 아니거든요. 정말 자기 만족이에요. 나는 탄력 있는 가슴, 아니면 나는 가슴 모양이 좀 좌우에 밸런스가 맞았으면 좋겠어.
짝가슴에도 사용이 가능한 거죠?
네네. 왜냐하면은 모유수유를, 저 같은 경우도 모유수유를 한 엄마인데, 모유수유 하다 보면 저는 습관적으로 아이를 이렇게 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말까지 이쪽 가슴하고 이쪽 가슴이, 예, 이쪽 가슴이 조금은 차이가, 여자들은 모유수유란 엄마들이라면 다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네, 너무 민감하게 안 들어주셔도 됩니다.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한쪽 이게 지금 보면은 만약에 한쪽 가슴 때문에 고민이다라면은 여기가 가슴이 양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T튜브라고 하거든요.
네.
요 모양을 빼고 다이렉트로
아, 한쪽으로.
한쪽만.
이렇게 한쪽으로만.
많이 해보셨나봐요.
아, 저는 두 쪽 다
<laughs>
아, 네. 아, 그리고, 네, 네.
사용했는데요. <laughs> 한쪽으로만.
예, 한쪽으로만 사용해서도, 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잘하시는데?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게 또 출산하신 분들은, 그 모유수유 하신 분들은 그 모유수유가 완벽하게 중단된 후에 사용을 해야지만 됩니다.
그렇게 하셨어요?
저는 아직 <laughs> 안, 아예 아직, 예, 결혼 안
<laughs> 아, 아직, 네. 아, 네.
이분이
한 미스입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네.
알면서, 네.
네. 그러니까 미스코리아죠, 그렇죠? 네. 네. <laughs> 그럼 끝으로 홍보대사인데 한마디 하시고, 네.
네. 갑자기 저한테 마무리를.
<laughs> 한마디 하시고 마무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가슴 고민이 있는 분들한테는 이게 어떤 가학적이지 않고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키울 수 있는 좋은 기기여서요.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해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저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콘텐츠는 홈쇼핑이 아닙니다. 의료기기 언박싱입니다. 네.
의료기기.
<laughs> 네. 저희 구독하고 계신가요? 저희 채널 하고 계세요?
네, 저는 좋아요.
네, 하고 있어요.
예.
진짜 하고 계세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끝 인사 알고 계세요?
끝인사.
다들 몰라요.
<laughs>
내가 진짜 한 명도 없었어.
믿고 계신 건가요?
한 명도 없어, 내가. <laughs> 자, 저희 건강하세요 이겁니다.
아.
제가 하나 둘 한 번만 이렇게 해주세요. 네, 하나 둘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안녕하세요.